안녕하십니까, 안영찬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아, 시험에 나오는 테마 특강 영상이고요. 아, 이번 영상부터 이제 물권법에 관한 테마를 좀 정리해 볼 겁니다. 함께 교재를 보시죠. 자, 첫 번째 테마, 아, 물권법 첫 번째 테마, 아, 테마 십이네요. 물권 청구권이죠. 시험에 잘 나오게 되는데, 일단 물권이 있는 사람은 반환을 청구할 수 있고 방해 제거와 방해 예방을 청구할 수 있거든요. 조문에서 좀 조심할 것은 뭐냐면 이백십사 조 후반입니다. 소유권을 방해할 염려 있는 행위를 하는 자에 대하여 그 예방, 인하, 손해배상의 담보를 청구할 수 있다. 인하입니다. 아, 둘 중에 하나예요. 따라서 예방과 담보 둘 다 청구할 수 있는 시제지문은 X가 됨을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일반적 물권은 반환 청구권, 방해 제거, 방해 예방 청구권 세 가지를 갖게 되는데, 요 반환 청구권이 없는 물권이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유치권, 지역권, 저당권이죠. 유치권, 지역권, 저당권은 반환 청구권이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백사 조 점유물 반환 청구권입니다. 일 항을 보시면 점유자가 점유의 침탈을 당한 때에는 그 물건의 반환 및 손해의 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 자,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하려면요, 침탈을 당해야 됩니다. 침탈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뺏어가거나 훔쳐간 경우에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기를 당했든 어쨌든 간에 스스로 넘겨준 것은 침탈이 아니기 때문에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 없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항 점유물 반환 청구권은 침탈자의 선의의 특별승계에 대하여는 행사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선의의 특별승계, 매수인이나 경락인이 만약에 선이라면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 없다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삼 항입니다. 점유물 반환 청구권은 침탈당한 날로부터 일 년 내 행사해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죠. 자, 우리가 물권 청구권은 소멸시효 걸리지 않아요. 다만 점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권, 점유권에 기한 물권 청구권 행사기간에 제한이 있는데 일 년이고요. 그것은 소멸시효가 아니라 제척기간입니다. 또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요 일 년이라는 기간은 출소기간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으로 이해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 이백칠 조입니다. 자, 간접점유자도 점유권이 있기 때문에 점유보호청구권 인정돼요. 따라서 간접점유자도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할 수 있고요. 방해 제거와 방해 예방을 청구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근데 문제는 이 항입니다.
직접 점유자가 점유의 침탈을 당한 경우 간접 점유자는 그 물건을 직접 점유자에게 반환할 것을 청구할 수 있고, 점유자가 그 물건을 반환받을 수 없거나 이를 원하지 아니한 때에만 때에는 자기에게 반환할 것을 청구할 수 있죠. 따라서 어, 간접 점유자는 점유권을 이유로 반환을 청구하는 것이 가능한데, 원칙적으로 자신에게 반환을 청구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점유자에게 돌려주라는 형태의 반환을 청구해야 되고요. 다만 직접 점유자가 반환을 받을 수 없거나 원하지 않을 때에만 자신에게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권 청구 정리해 보자고요. 주체, 물권자여야 한다. 따라서 물권이 없는 사람은 물권적 청구 행사할 수가 없고요. 자, 상대방은 침해자인데 어, 점유자를 의미한다. 따라서 현재 점유자에게 물권 청구권을 행사하게 되는데, 주의하실 것은 점유자가 현재 그 침해자가 점유하고 있다면 고의, 과실은 필요 없고요. 직간접을 불문합니다. 따라서 원칙적으로 직접 점유자든 간접 점유자든 그 사람에 대해서 물권 청구 행사하는 것이 가능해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건물의 철거 청구입니다. 건물을 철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건물의 소유자야 되겠죠. 따라서 직접 점유자인 임차인에게는 할 수 없고 간접 점유자인 소유자에게 해야 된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또 만약에 그 토지 소유자가 건물 소유자의 건물에 퇴거를 청구할 수 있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토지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지 건물의 소유자가 아니니까 건물 소유자에 대해서 그 건물의 퇴거를 청구할 수는 없어요. 다만 그 건물에 점유하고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 임차인이라면 토지 소유자는 퇴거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대표 이제 풀어볼게요. 갑소의 X토지에 대한 사용 권한 없이 그 위에 을이 Y 건물을 신축한 후 아직 등기하지 않은 채 병에게 일부를 임대하여 현재 을과 병이 Y 건물 일부씩 점유하고 있다. 다음을 틀린 거죠. 그러면 사용 권한 없이 건물을 신축했으니까 갑소의 토지를 불법으로 점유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갑은 건물의 철거를 건물의 소유자인 을에게 해야 돼요. 임차인 병에게는 건물을 철거해달라 청구할 수는 없고요. 다만 갑은 을에게 건물에서 퇴거해달라고 요구할 수는 없고요. 임차인 병에게는 건물에서 퇴거할 것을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일 번 갑은 을을 상대로 Y 건물의 철거를 구할 수 있다. 맞죠? 이 번 갑은 을을 상대로 Y 건물의 대지 부분의 인도를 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같은 의미입니다. 철거하고 인도를 요구할 수 있는 거죠. 삼 번 갑은 을을 상대로 건물의 소유자인 을을 상대로 Y 건물에서 퇴거를 구할 수 있다. X가 되고요. 답은 삼 번인 거죠. 사 번 갑은 병을 상대로 Y 건물의 퇴거를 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병은 임차인이고 임차인에게 토지 소유자가 퇴거를 청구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인 거죠. 오 번 조심하시는데, 자, 누가 물권을 청구 상대방이냐면 현재 그 토지를 점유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 번 을이 Y 건물 정에게 미등기로 매도하고 인도해줬다면 현재 이 토지를 점유하는 사람은 정인 거예요. 따라서 갑은 을이 아닌 정에게 철거를 구해야 되므로 갑은 정을 상대로 Y 건물의 철거를 구할 수 있다는 질문은 맞는 질문이 되겠죠. 답은 삼 번이고요. 위에 정리한 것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꼭 확실하게 내 것으로 이해해 두셔야 됩니다. 자, 물권의 변동입니다. 아, 백팔십육 조에 따른다면 법률행위로 인해서 물권이 변동될 때는 등기해야 됩니다. 백팔십 조. 법률행위가 아닌 다른 사유, 법률 규정에 의해서 물권이 변동될 때는 등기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근데 백팔십 조 읽어보는데, 자, 상속 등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상속뿐만 아니라 포괄유증이나 회사 합병도 상속과 동일한 포괄승계이기 때문에 등기하지 않아도 물권이 변동되고요. 공용징수 법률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등기하지 않아도 물권이 변동됩니다. 자, 판결인데 판결 중에서 등기하지 않아도 물권이 변동되는 것은 형성판결의 하나고요. 특히 이행판결은 실질적으로 법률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기 때문에 등기해야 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겠죠. 또 경매, 경락을 받은 사람은 등기 없이 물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따라서 언제 경락받은 사람이 물권을 취득하느냐? 등기한 때가 아니라 경락대금을 완납하는 순간 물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자, 중요 판례인데, 어, 건물의 신축입니다. 앞에 좀 빠졌네요. 자, 건물을 신축하는 것은 법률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등기하지 않아도 물권을 취득해요. 언제 취득하느냐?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판례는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이라고 볼 수 있는 형태와 구조. 우리 판례에 따른다면 지붕, 외벽, 어, 지붕, 기둥, 지붕, 외벽이죠. 기둥과 외벽과 지붕이 만들어지게 되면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로 볼 수 있으니까 그 순간 건축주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만약에 공사가 중단될 당시에 기둥과 지붕과 외벽이 있다면 사회통념상 독립한 건물로 볼 수 있는 형태와 구조를 가졌다면 중단 당시 원래 건축주가 등기 없이 신축 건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나번도 같은 취지니까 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다번은 등기가 무효면, 아니, 죄송합니다. 매매가 무효면 등기도 무효입니다. 따라서 매매가 무효면 등기도 무효니까 해제 조건부로 매수한 경우에 해제 조건이 성취가 됐어요. 그러면 매매가 무효가 되고요. 매매가 무효가 됐으면 등기도 무효니까 당연히 원고에게 그 소유권이 복귀가 된다. 왜요? 매매가 무효면 등기도 무효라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인 거죠.
자, 중간 생략 등기입니다. 이건 좀 이게 언제 판례냐면 이십일 년도 올해 판례죠. 올해 유월달 판례니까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 이런 문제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 판례 좀 칠판을 좀 보죠. 음, 갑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를 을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요. 을이 병과 만나서 매매 계약을 하고, 어, 이런 상태죠. 근데 만약에 병이 갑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하려면 갑, 을, 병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고요. 특히 아, 갑의 동의는 필수적인 거거든요. 따라서 을이 병에게 등기 청구권인 채권을 양도했다는 이유로 병이 갑에게 갑의 동의가 없는 한 등기해달라고 뭐 할 수 없습니까? 청구할 수는 없는 거죠. 갑의 동의가 없는 한 중요하셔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을이 갑에 대한 등기 청구권인 채권을 병에게 양도했다는 이유로, 병이 채권을 양수했다는 이유로 갑에게 등기를 청구할 수 있느냐? 갑의 동의가 없는 한 등기를 청구할 수 없다. 왜냐하면 직접 등기해달라고 청구하려면 전원의 합의가 필요하니까요. 자, 명의신탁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갑이 을과 만나가지고요, 명의신탁 약정을 했어요. 약정을 하고 갑이 을에게 이전 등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병과 만나가지고 요 부동산에 대해서 매매 계약을 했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태에서 을에서 병으로 직접 등기가 이루어졌다면 이것도 일종의 뭐가 되는 거죠? 중간 생략 등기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갑 앞으로 등기한 후 병 앞에 이전 등기가 되는 것이 에프엠이니까 을이 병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주게 되면 이것도 중간 생략 등기가 되고요. 따라서 병이 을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하려면 갑, 을, 병 전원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거죠. 따라서 을의 동의가 없는 한 병은 을에게 직접 이전 등기해달라고 청구할 수가 없는 것이니까 갑이 병에게 자신의 등기 청구권인 채권을 양도했다는 이유로 병이 을에게 직접, 명의수탁자에 직접 이전 등기를 청구하려면 을의 동의가 필요하다는 판례입니다. 최근 판례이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판례를 보면은 일단 요 전반부 부분은 좌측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이와 같은 권리는 명의신탁자가 부동산에 관한 유효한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한 후 이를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도한 경우에도 적용된다.
따라서 비록 부동산 명의신탁자가 명의신탁 약정을 해지한 다음 제삼자에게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도하였다고 하더라도, 이거 채권이죠. 명의수탁자가 양도에 대하여 동의하거나 승낙하지 않고 있다면 양수인은 이와 같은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양수하였다는 이유로 명의수탁자에 대하여 직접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판례 입장이고, 최근 판례니까 출제 가능성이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대표 문제입니다. 등기를 해야 물권 변동이 일어나는 경우를, 아, 기억이 빠졌네. 이게 자꾸 이게, 이게, 이게 편집이 이게, 이렇게 한글 파일을 피디에프 파일로 바뀌면서 이렇게 좀 오류가 생기는 것 같아요. 사과 말씀을 드리고. 자, 법률행위에서 물권이 변동되려면 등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법률행위, 계약을 찾으면 돼요. 교환, 계약이죠. 등기해야 되네요. 그 다음에 매매 예약 완결권 행사에 의한 부동산 소유권 취득이에요. 예약 완결권 행사하게 되면 매매 계약이 체결되고요. 매매 계약은 계약, 법률행위니까 등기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등기를 해야 되는 것은 니은, 리을 해가지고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답도 빠져버렸네요. 자, 나머지 것들은 법률행위 아닙니다. 혼동 사건입니다. 법률행위 아니고요. 존속기간의 만료도 시간의 경과 사건, 법률행위가 아니죠. 미음번은 집합건물의 공용 부분에 대한 일치성입니다. 집합건물은 구분 소유권 전유 부분에 대해서 이전 등기 받으면 공용 부분은 등기 없이 자동으로 쫓아가게 되는 거죠. 답은 니은 리을에서 이 번이 됩니다. 자, 이 번 등기 추정력이 깨지는 경우를 모두 고르는 경우에요. 자, 등기 추정력이 깨지는 경우, 자, 우리가 세 가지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첫째, 반증이 존재하는 경우. 그러니까 그 등기가 잘못됐다는 사실이 입증된 경우고요. 두 번째, 사망한 사람, 허무인으로부터 이전 등기된 경우. 세 번째, 보존 등기 전에 소유자가 존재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럼 보시면 기억, 건물 소유권 보존 등기 명의자가 건물을 신축한 것이 아니래요. 자, 건물을 신축하는 것은 신축자가 등기 없이 바로 소유권을 취득하니까 보존 등기 명의자가 건물을 신축한 것이 아니라면 보존 등기 전에 소유자가 있는 거죠. 추정이 깨집니다. 네 번 등기부상 등기 명의자의 공유 지분의 분자 합계가 분모를 초과하는 경우, 이건 반증이죠. 다시 말하면 등기 내용이 잘못됐다는 사실이 입증이 된 거잖아요. 따라서 이것도 뭐죠? 추정이 깨지는 거죠. 디귿번 소유권 보존 등기 명의인이 부동산을 양도받았대요. 그러면 보존 등기 전에 뭐가 있는 걸? 소유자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역과 디귿은 같은 말입니다. 보존 등기 전에 소유자가 존재하면 추정이 깨지는 것이니까 소유권 보존 등기 명의인이 부동산을 양도받은 것을 주장하는데 전 소유자가 양도 사실을 부인하는 경우, 보존 등기 전에 소유자가 존재하는 경우 추정이 깨집니다. 따라서 답은 오 번이죠. 기역, 니은, 디귿이죠. 여기다 추가할 게 뭐예요? 사망한 사람, 허무인으로부터 이전 등기 받은 경우에도 추정이 깨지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물권의 소멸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이죠. 자, 일단 법률행위에 의해서 물권이 변동되려면 등기를 해야 돼요. 법률행위는 계약도 있고 단독행위도 있죠. 합유지분의 포기 아니면 공유지분의 포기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입니다. 법률행위죠. 등기해야 되겠죠. 따라서 일 번. 부동산 합유지분의 포기, 공유지분의 포기도 마찬가지예요. 포기로 인한 물권 변동은 등기하여야 효력이 있다. 맞는 지문이 되는 거죠. 이 번입니다. 어떠한 물건에 대한 소유권과 그에 대한 제한물권이 동일한 사람에 귀속한 경우죠. 그러면 소유권과 제한물권이 한 사람에게 귀속하게 되면 제한물권은 소멸하게 되는데 이걸 우리가 혼동이라고 하는 거죠. 다만 제한물권이 제삼자 권리의 목적인 때에는 요 제삼자를 보호하기 혼동으로 소멸되지 않고요. 요 제한물권보다 후순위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요 소유권자 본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혼동으로 소멸되지 않거든요. 따라서 본인 또는 제삼자의 이익을 위해서 그 제한물권을 존속시킬 필요가 있는 경우 두 가지입니다. 소멸될 권리가 제삼자 권리의 목적이 됐을 때, 소멸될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가 있을 때죠. 제한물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죠. 삼 번 부동산 임차권이 대항요건을 갖춘 후 그 부동산에 제삼자의 저당권이 설정됐어요. 그러면 임차권보다 후순위가 있는 거죠. 소유권과 임차권이 동일인에게 귀속됐습니다. 근데 임차권 혼동으로 소멸돼야 되는데 소멸될 권리보다 후순위 권리가 있는 거니까 임차권은 소멸하지 않는다. 맞는 지문이 되겠죠. 사 번 지상권이 저당권의 목적인 경우죠. 그러면 저당권이 어디에요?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고 지상권이 소멸하게 되면 저당권 당연히 소멸해야 되겠죠. 따라서 저당권자의 동의 없이는 지상권을 포기할 수 없다. 맞는 지문이 됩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부동산 근저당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원래 가지고 있던 것은 근저당권이고 나중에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면 근저당권 혼동으로 소멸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소유권을 취득하여 근저당권 혼동으로 소멸하는 경우 그 소유권 취득이 무효예요. 그럼 결과 이 사람은 소유권을 취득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이 근저당권은 소멸되지 않아야 되겠죠. 따라서 말소가 됐다면 말소 회복 등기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소유권 취득이 무효인 경우로 밝혀졌다 하더라도, 졌더라도 소멸하였던 근저당권은 부활하지 않는다는 질문은 X가 되고요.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죠.
자, 테마 십입니다. 어, 점유자 회복자도 시험 문제 반드시 내요. 자, 사례입니다. 갑은 자신의 양돈업자에 들어온 을의 암돼지, 암돼지, 아, 이게 돼지를 쓸 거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라더라고요. 암돼지를 자신의 돼지 중 한 마리로 알고 사료를 주고 잘 양육했어요. 자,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갑은 을의 암돼지를 점유하고 있죠. 그죠? 근데 자신의 돼지인 중 한 마리를 알았다는 말은 이 사람은 선의 점유자고, 갑이 을의 돼지를 끌고 온 것이 아니라 지가 기어 들어온 것이니까 갑에게도 뭐죠? 과실이 없는 거죠. 따라서 을은 선이고 무과실이에요. 자, 그래서 사례 논점부터 보면 갑은 을의 암돼지를 선의 취득하는가? 선의 취득에 대한 시험에 안 나옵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선의 취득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거래가 존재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가 기어 들어온 거고 거래가 없기 때문에 갑은 을의 암돼지를 선의 취득할 수는 없어요. 중요한 건 아닙니다. 자, 사료를 주고 잘 양육하였는 바 그 돼지가 새끼 열두 마리를 낳았다. 과실이네요. 그런데 뒤늦게 그 사실한 알이 을이 그 돼지와 돼지 새끼 열두 마리의 반환을 청구하였다. 갑은 돼지 새끼 열두 마리입니다. 열두 마리를 돌려줄 필요가 있는가? 일단 이 번 사례 논점, 새끼 열두 마리 소유자는 갑입니다. 왜냐하면 선의의 점유자에는 과실수취권이 있잖아요. 갑은 먼저 선입니다. 갑은 을에게 그동안 사료값을 청구할 수 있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과실을 수취했다면 통상의 필요비는 뭐하지 못해요? 청구하지 못하죠. 따라서 이 사료값은 통상의 필요비로, 보존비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사료값은 청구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결과적으로 어, 을이 엄마 돼지는 가져가게 되고요. 새끼 돼지는 누구 거가 돼요? 갑의 것이 되고요. 다만 갑은 을에게 무엇은요? 사료값은 청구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선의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할 수 있고 과실 수취한 사람은 통상의 필요비를 뭐하지 못해요? 청구하지 못하니까요. 자, 이백일 조 점유자와 과실입니다. 일단 선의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가 있죠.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수취할 수 없기 때문에 수취한 과실은 뭐죠? 반환해 줘야 돼요. 근데 조심할 것은 소비하였거나 과실로 인하여 훼손 또는 수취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 과실의 대가를 보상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악의 점유자가 과실을 수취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대가를 보상해야 되는 경우는 과실로 수취하지 못한 경우 하나한다는 거 주의하셔야 되고요. 또 폭력 또는 은비에 의한 점유자도 과실 수취권이 없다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백이 조입니다. 점유자와 회복자에 대한 책임인데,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멸실 훼손됐어요. 그러면 점유자는 회복자에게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떻게 책임을 부담하느냐? 선의이고 자주 점유면 현존이익 한도에서 반환하는 거죠. 따라서 선의인데다가 자주 점유인 경우에만 현존이익 한도에서 배상해야 되므로 악이거나 타주면 전부를 반환해야 됩니다. 자, 이백삼 조입니다. 비용상환 청구권인데 점유자는 필요비, 유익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어요. 자, 일 항은 필요비, 이 항은 유익비인데 주어가 점유자라고 되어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선악을 불문한 거죠. 따라서 선의 점유자뿐만 아니라 악의 점유자도 필요비 상환을 뭐 할 수 있어요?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일 항. 점유자가 점유물을 반환할 때 언제 청구합니까? 반환할 때 필요비 상환을 청구하고요. 회복자에 대하여 점유물을 보존하기 지출한 금액 기타 필요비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점유자가 과실을 취득한 경우에는 통상의 필요비를 청구하지 못하죠. 이 항 점유자가 점유물을 개량하기 위하여 지출한 금액 기타 유익비에 관하여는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회복자의 선택에 쫓아 그 지출 금액 또는 증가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익비도 선악불문하고 청구하는데요. 어, 법조면은 규정이 없지만 유익비도 반환할 때 청구한다고 이해하는 것이 판례 입장이고, 언제 청구하느냐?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청구하고요. 지출 금액이나 증가액 중 하나를 청구하게 되는데 누가 선택하느냐? 회복자, 돌려받는 사람이 선택하게 되고요. 사망 전항의 경우에 법원은 회복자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죠. 따라서 상환기간을 허여, 법원이 상환기간을 허락할 수 있는 것은 뭐에 한해서만요? 음, 유익비에 대해서만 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은 아무런 권한 없이 남의 물건을 점유하다가 돌려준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거다. 그 사람에게 전세권이다, 유치권이다, 임차권이다, 지상권이다. 권한이 있다면 그 권한에 해당하는 규정이 적용되는 것이지 점유자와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표 문제입니다. 회복자의 관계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고 합니다. 기역, 선의 점유자가 타인의 물건을 법률상 원인 없이 점유했어요. 그러면 아무런 원인이 없이 점유했으니까 점유자 회복자에 관한 민법 규정이 적용되는데 선의 점유자는 뭐가 있습니까? 과실수취권이 있죠. 따라서 그 물건을 사용했어요. 사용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입혔다 하여도 그 점유 사용으로 인한 이득을 부당이득 반환할 의무가 있다. X가 되는 거죠.
왜요? 선의 점유자는 과실 수취권이 있으니까요. 그죠? 니은번, 통상의 필요비는 점유자가 과실을 취득한 경우에는 그 상한을 청구하지 못한다. 맞네요. 니은번은 맞죠? 자, 소유의 의사가 없는 타, 없는 점유자입니다. 타주 점유자죠? 그러면 멸실 훼손에 대해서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니까, 왜요? 현존이익 범위 내에서 책임을 지려면 점유자는 선의이고 자주 점유되잖아요. 따라서 소유의 의사 없는 점유자, 타주 점유자가 그 귀책 사유로 점유물이 멸실 훼손된 경우 선의 점유자라면 이익이 현존하는 한도에서 배상 책임을 진다. X가 되는 거죠. 리을번. 선의 점유자가 얻은 건물 사용이익은 건물의 과실에 준해 지급한다. 맞죠? 따라서 선의 점유자는 사용이익을 부당이득으로서 뭐 할 필요 없어? 반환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 미음번이 또 빠졌네요. 자꾸 빠지는 게 많죠. 미음번. 점유자가 점유하던 물건을 사용하면서 손상된 부품을 교체하는데 비용을 지출했어요. 그러면 손상된 부품을 교체했다는 말은 수리했다는 거죠. 필요비인 거죠. 이는 필요비에 해당하며 점유자가 물건을 사용하였으므로 필요비 상환을 청구하지 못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물건을 사용했다는 말은 과실을 수취했다는 얘기죠. 과실을 수취했다면 통상의 필요비를 뭐하지 못해요? 청구하지 못하니까 미음번은 맞는 것. 따라서 미, 맞는 것은 니은, 리을, 미음 해가지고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소유권 들어갈 거고요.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